몇 시까지 가야 된대요?
저 8시 50분까지 원래 가는 건데, 저
8시 50분까지. 지금 50분인데, 예, 50분인데. 2.2km, 54분, 48분, 2분 남았네. 그래서 우회전이고. 자, 어떻게, 내가 조금 빨리 오긴 했는데, 아니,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손님 오늘 안 늦을 수 있었던 거 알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모르겠어요.
전방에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이거를 끊으면은 다른 사람 잡고 오면은 더 오래 걸릴까 봐
전방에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냥 와달라고 말씀드린 건데 멀리서 부르더라고요.
이 시간에는, 손님 뭐 취소 많이 했어요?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요, 저 취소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죠? 이 시간에는 뭐 복골복이잖아요. 이게 다들 택시 타려고 하니까.
네.
그죠?
잠시 후 50km 박스형 단속
조금 미리 불렀어요. 미리 불렀으면은 아주 엘레강스하게 안 늦게 갈 수 있는데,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미리 불러가지고 기사한테 좀 진상 좀 부리면 돼요. <laughs> 아저씨, 예, 이거 눌러요.
꿀팁 감사합니다.
어?
50km
도착했어요? 거기 앞에 아파트 입구 앞에 딱 도착해가지고 방향은 이쪽 방향으로. 어?
네.
차 됐어요? 이렇게 물어보고 됐어요. 그러면 이제 매다 눌러요, 아저씨. 딱 그런 거야.
아,
예? 그럼 꼼짝 말아요. 꼼짝 마라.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민폐잖아요, 민폐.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손님이 약간의 이렇게 이타심이 조금 있다면 내릴 때 조금 더 주고 내리면 돼요.
네. 아,
그러면 지금 뭐 이게 가는 게 뭐 얼마 안 되잖아요, 요금도.
네네.
그죠? 요금도 얼마 안 되는데 기다리면 기사는 10분 달리면은 아까 내가 달려보니까 8,000원 나오더만요. 8,000원. 겁내 달리면 10분 달리면. 근데 10분을 만약에 기다렸다 쳐봐. 그럼 얼마 속이 쓰이겠어요.
맞아요.
1분에 200원씩 올라가거든요. 1분에.
시흥 IC 방면으로
30초에 100원.
잠시 후 정보 전방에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손님이 딱 출발할 시간을 초이스를 하는 거예요. 초이스를.
네.
기사가 도착한 다음에 가는 건 그거는 기사한테 달려 있는 거잖아요.
네네.
달리는 것도 그렇고. 손님이 나의 뭐라 그러지? 그거를 선택권을 기사한테 줘버리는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택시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
그러니까 뭐 그래요. 이게 지금 가지고 이렇게 기본 요금하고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금액인데 더블 주면 딱 돼, 이거는.
아, <laughs>
이건 더블 주면 아주 둘 다 그냥 아주 뭐 그잖아요. 더블이 아니지. 그러니까 얼마나 기다리냐에 따라죠. 이제 손님이 이제 도착을 일단 먼저 했는데 세팅하려고 하면 한 10분 걸리겠어.
음,
그러면 준비물을 챙겨갖고 나오면 되잖아요.
아.
챙겨갖고 나와. 안에서 <laughs> 급 세팅을 하든 뭐. 네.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서 막 두들기고 했는데 요즘 마스크도 못 벗으니까. 아,
아니, 그 마스크 위에 부분만 하면 되지. 일단은 요 위에 부분만 마스카라만 하면 돼. 마스카라하고 눈썹만 하면 되는데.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가서 화장실 가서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예, 저번에 이제 여의도에 그 손님을 태워다 주는데, 이거 봐.
네.
이거 나, 우리 택시 기다리는 시간만 뺐으면 지각 안 했단 말이야, 지금. 그잖아.
아, <laughs> 맞아요.
예? 그잖아요? 손님이 딱 타는 승차 시간과 출발 시간을 결정을 하면 돼요, 이게.
아, 이제, 아, 광명역에서 오는 건 타지 말아야겠다.
응? 그러니까
아, 그나마 여기가 광명역이 가깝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긴 했는데, 맞아요.
시간은 별로 안 걸려요. 신호만,
약간 지금 막히는 시간이 계속 신호가 걸리다 보니까.
막히지도 않았어요, 여기 오는데.
아, 그래요?
막히지도 않는데, 거리가 있었잖아요. 거리가 있는데, 신호가 두 번 걸렸거든. 신호만 안 걸리면 되는데, 신호가 길더라고. 뭐, 일단은 뭐, 또, 자주 있으면 안 되니까, 조금 미리 준비하면 돼요. <laughs> 미리 준비하면 되는데, 좀 잦은 사람이 있어? 예, 그죠? 잦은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다. <laughs> 이게. 그러면 후자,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방법을 쓰면은 그냥 돈으로 해결하면 돼요, 그냥. 예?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뭐, 더블이라 봐야 4,000원 더 쓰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은 4,000원에 김기사 쓰는 건 결코 비싼 게 아닌데. 어? 내가 기사를 내 집 앞에 두고서 쓴다고 하면은 차 있어야지, 월급 줘야지.
네.
예? 그거를 이 카카오가 지금 해내고 있잖아요. 이 어려운 거를. 어?
아, 맞아, 맞아요.
예? 그잖아요? 거기 있어서 이제 나의 그 위급한 상황을 이 사람이 이렇게 동반자적으로 이렇게 해줄 수 있으면은 뭐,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이게 약간 이렇게 생각을 조금만 달리하면 해피하게 엘레강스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니까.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내가 달라는 건 아닌데 만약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지 않겠나. 나라면 그렇게 하겠어, 나름.
아, 맞아요.
돈 몇천 원 쓰고 그냥 아씨 하지 뭐. 아유, 근데 그러려고 돈 벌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들어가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가장 현명한 고객은 택시를 기다리게 한 다음에 아저씨 빨리 가요 그런 사람이에요.
아,
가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으쌰. 결제 요청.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보내기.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멈춰! 퇴근! 퇴근! 여기서 멀리서 내리네. 좀 더 가자고 그래야지. 퇴근! 16분, 5분 감소, 1,700원 증가. 1,700원 5분. 5분에 1,700원은 비싸다. 700, <laughs> 야, 이거, 야, 712분이네. 712분. 아, 712분. 아직 3분이나 남았네. 3분이나 남았어. <laughs> 하하, 참네. 보자. <laughs> 아주 여유있네, 여유있네. <laughs> 아, 보자, 보자, 보자. 회사가, 아니, 이거 어디 가는 거야? 고블린. 집, 인터넷에서, 1시간, 1시간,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1시간 걸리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713분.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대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자.
너는 정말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자, 11만원, 11만원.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지금 714분, 예, 녹화 중입니다. 그래서 켰습니다. 예, 킨 게 아니라 아까부터 키고 있었죠. 예, 이거 마지막 손님 태우는 것부터 해가지고. 14시간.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에헤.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We're still in your car. 계속해서 Can you break the silence?
아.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This is it. 무슨 말 좀 해봐. 그냥 걷기만 해요.
현재 시간 8시 58분. 어저께 9시 정도에 일을 시작을 했고, 9시 정도에 일을 시작을 했나? 8시 반. 9시 정도 일을 한 것 같은데. 키로수는 268km. 11시간 57분 걸려 있었습니다. 타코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11만 900원을 더 더해. 11만 900원, 11만 900원. 카드는 21만 5,400원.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11만 900원. 22만 3,400원. 22만 3,400원이어야 되는데, 22만 3,400원이어야 되는데, 왜 21만 5,000원이냐? 8,000원이 현금이었습니다. 8,000원. 8,000원. 게다가 이 8,000원 계산하신 분이 2,000원 팁을 줬습니다. 하하. 지금 어저께 한 2시간 반 정도를 일을 못했어요. 중간에 장안동에서 장안동에서 어디냐, 당산 가시는 분이었는데, 오바이트를 했습니다. 차에다가 오바이트를 해가지고 청소를 하느라 2시간 반을 소비를 했죠. 차고지에 들어와서 고무장갑을 산 후 한 땀 한 땀 제 손으로 다 닦았습니다. 지금 밤에 기사식당 문 연대 없고 기사식당 앞에 세차해주는 아줌마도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고무장갑을 사서 한 땀 한 땀 청소를 하고 그냥 짤까지 하면 15만 원을 받았거든요. 그러면 아까 11만 원에다가 15만 원을 받아가지고 26만 원, 26만 2,900원을 번 거죠. 일 안 하고 뭐 그럴만 하죠. 근데 다 닦고 난 다음에 뭐 기분이가 나쁘지도 않고 놀면 뭐해? 노는 연불한다고 나왔는데 사납금을 채웠네요. 나머지는 다 in my pocket 하는 거예요. 15만원 현금은 바로 제 거고, 이 사납금 낸 것 중에 22만원 중에 8만원이 내 것이고, 2만원에 2, 6, 12, 12,000원이 또 내 것이니까 9만원이 더 들어오네. 그러면 총 오늘 24만 2천원을 번 거네요. 24만 2천원. 아, 이 정도 하면 좋지. 예. 근데 어우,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그 손님한테 짜증을 부리고 막 그랬으면 돈을 쉽게 못 받았을 것 같습니다. 뭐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굉장히 젠틀하게 돈 받아냈어요. 제가 짜증 절대 안 냈습니다. 그냥 한숨 한번 쉬고 <laughs> 내 생에 이런 날 처음이다. 내 차에 오바이트 한 거 처음이다. 그리고 얘기를 했죠. 내가 오늘 나와서 10만 원을 지금 메타를 찍었는데 보통 한 30만 원을 찍어야 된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나 이제 들어가서 오늘 일을 못 하게 된다. 그래서 그리고 이 냄새가 한 일주일 간다. <laughs> 차근차근 얘기를 하고, 아유 그럴 수 있다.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뭐. 아유, 그리고 그 토하신 분은 인사불성이었고, 옆에 계신 분한테 그럴 수 있다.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다. 하지만 반복되면 아니 된다. <laughs> 특히 여자분이신데, 얼마나 다행이냐, 오늘 같이 오셔가지고 세 분이 타셨거든요. 남자 하나, 여자 둘 탔는데 한 여자분께서 제일 막내인데 그냥 아주 그냥 꽐라가 돼가지고, 그래서 다음에 저분한테 다음에 이러지 않도록 우리 뭐 기도하자는 아니고 <laughs> 다음에 반복되면 안 될 것이다. 예, 그냥 그렇게만 얘기하고, 일단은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서울에서는 15만 원이 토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얼핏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15만 원을 얘기를 했어요. 카드로 긁으면 내가 현금을 빼라고, 카드 긁으면 내가 6대 4로 나눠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현금 빼라고 그랬는데 마침 그 양반이 15만 원 딱 갖고 있었네. 그래서 다 15만 원 딱 받고 빠이빠이 하고, 예, 다 헤어졌습니다. <laughs> 이런 날도 있네요. 그렇게 하고, 뭐 일정한 시간에 지금 여기가 광명에서 이제 시흥 넘어온 손님 태우고 왔는데, 지금 이제 들어가면 9시 55분 일정한 시간에 소주를 먹기 위해서, 예, 지금 그냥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1시간 걸려요. 1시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무엇이냐, 돈 그렇게 벌었다 치는데 마음 먹게 달린 것 같습니다. 예, 마음 먹게 달린 것 같고, 그리고 소리를 지거나 뭐 화를 낸다거나 해결되는, 오히려 그냥 살강살강 얘기하는 게 오히려 잘 먹혔다. 역경에 굴하지 않고 다시 영업을 나왔다. <laughs> 그랬더니 사납금을 채웠다. 뭐 기분 좋게 소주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추어탕집 아줌마한테 맛있는 거 사갖고 들어갈랍니다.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한 노래 하나 듣고 가야지. 마지막 한 노래. 시간이 돈인 게 이 노래 말고 까뜨 옛날.
이야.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신호위반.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의 노래 말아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졸라 힘들었습니다.
마음을 잃어버렸죠. 그대 힘든 얘기들 모두 그대야 그대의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단 말이야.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아, 이 가로세로 연구소는 자꾸 왜, 이 알림을, 알림 설정도 안 했을 텐데. 어차. 자. 뭐 오늘뿐만이 아니라 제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지나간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내가 이혼한 것도 그렇고 실패한 것도 그렇고 이유가 있어요. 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